홈 골스의 부담을 이겨내며 극적인 시즌 연장에 성공한 새크라멘토. 반면 골든스테이트는 시리즈를 끝낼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일 라운드를 통틀어 유일하게 칠 차전 승부가 펼쳐진 두 팀의 시리즈. 이제 승리 아니면 시즌 종료만이 남아있습니다. 과연 끝장 승부를 뚫어내며 이 라운드에 진출하는 팀은 어디가 되었을까요? 선발로 복귀한 디그린의 깔끔한 패스로 시작된 경기. 홈팀은 시리즈 내내 부진하던 케빈 허더가 첫 삼 점을 기록했고 자신의 이름값에 다소 못 미치던 사보니스는 컷인 레이업과 점퍼를 섞어가며 오늘 승리에 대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루니가 sagging 디펜스를 계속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네요. 골스는 디그린과 루니에게서 파생되는 패스게임과 스테픈 커리의 삼 점으로 어렵지 않게 리드를 가져왔고 루니의 handoff는 탐슨의 점퍼로 연결됩니다. 특히 킹스의 에이스 디애런 팍스의 슛감은 좋지 않아 보였고 이것은 홈팀 입장에서 달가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초반 기선제압이 중요한 오늘 경기, 골스는 벤치에서 나온 모제스 무디의 삼 점으로 달아났고 그는 좋은 수비까지 펼치며 의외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한편 저조한 외곽 지원으로 어려움을 겪던 킹스는 조던 풀의 부실한 수비를 활용하기 시작했고 디애런 팍스의 첫 득점은 조던 풀 앞에서 나옵니다. 팍스의 점퍼가 살아난 점은 홈팀에게 희망이었고 커리의 딥 쓰리를 내세운 골스가 곧바로 역전을 만들자 킹스는 트레이 라일스의 삼 점으로 맞불을 놓습니다. 역시 이 두 팀은 칠 차전에서도 화력 대결을 이어가네요. 결과적으로 열세에 놓인 골스는 상대의 낮은 높이를 활용한 스테픈 커리의 드라이빙 레이업으로 이 쿼터를 시작했고 홈팀 또한 골스의 스몰 볼을 공략하며 자유투를 뜯어냅니다. 이 장면으로 벌써 세 번째 반칙을 저지른 페이튼 이 세. 오늘도 골스의 파울 관리가 되지 않는 사이 스몰 라인업을 가동한 킹스는 선수들의 빠른 볼 흐름에 이은 말릭 몽크의 삼 점으로 어렵게나마 주도권을 놓지 않습니다. 커리가 쉬는 구간을 책임져야 할 조던 풀은 들쭉날쭉한 모습을 노출하며 팬들의 애간장을 녹였고 클레이 탐슨마저 베테랑답지 못한 슛 selection을 보여줍니다. 반면 킹스의 벤치 에이스 말릭 몽크의 활약은 훌륭했고 일찌감치 골스는 팀 파울에 걸리고 말았죠. 그러던 쿼터 중반 스테픈 커리가 좀처럼 보기 힘든 자유투 두 개 연속 미스를 범한 직후 사보니스가 미드레인지 점퍼를 곧바로 터뜨립니다. 자칫 코트 분위기가 크게 넘어갈 수 있는 시점. 하지만 자존심이 상한 커리는 일 대일 공격에 이은 삼 점을 통해 자신의 믿을 수 없는 자유투 미스를 빠르게 만회했고 이번엔 floater마저 추가하며 경기력을 끌어올립니다. 물론 아직까지 어렵게나마 우세를 유지한 쪽은 테렌스 데이비스의 깜짝 활약을 앞세운 새크라멘토였고 홈팀은 보너스 상황을 잘 활용하며 손쉬운 득점 기회를 적립합니다.
한번 리드를 가져온 킹스는 좀처럼 우위를 뺏기지 않았고 홈팀이 상대와의 템포 싸움에서 압도하는 동안 탐슨의 부진은 골스에게 너무 뼈아팠습니다. 탐슨이 삼 점 네 개를 모두 허공에 날린 반면 고군분투하던 커리는 어느새 이십 득점을 채우고 있었고 전반전은 벤치 자원들의 활약을 보탠 킹스의 이 점 차 우위로 종료됩니다. 이 쿼터까지 이미 이십 점을 폭격했던 스테픈 커리는 삼 쿼터 첫 포지션에서부터 step back 삼 점을 추가하며 완전히 마음 먹은 듯한 에이스로서의 모습을 보여줬고 존재감이 거의 없던 탐슨도 fadeaway 점퍼를 보탭니다. 한편 홈팀은 사보니스의 후반전 출발이 좋지 않았고 전반 활약이 좋았던 데이비스는 어느새 공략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탐슨은 자유투 두 개를 연이어 놓치더니 회심의 삼 점 시도마저 림에 끼우고 말았죠. 스티브 커 감독 입장에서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었지만 그는 다시 찾아온 기회를 코너 삼 점으로 연결시킵니다. 오늘 스플래시 브라더스의 밀당이 대단한 가운데 커리는 데이비스의 수비를 파고들며 and one을 얻어냅니다. 스테픈 커리의 퍼포먼스가 계속 이어질수록 킹스로서는 데이비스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었고 설상가상 사보니스의 공격 존재감은 점점 떨어져 갑니다. 이 와중에 직전 자유투를 던지며 웃음을 지었던 커리는 동료들의 hustle로 얻어낸 포지션을 또 한 번의 득점으로 연결해냅니다. 결국 에이스가 많은 것을 해줘야 하는 칠 차전 끝장 승부. 골든스테이트에는 스테픈 커리가 있었습니다. 빠른 분위기 반전이 절실했던 킹스는 키건 머레이가 중요한 득점을 올려놓았으나 다음 포지션 디애런 팍스가 경기 네 번째 파울을 저지릅니다. 에이스의 파울 트러블은 홈팀에게 치명적인 일이었고 결국 브라운 감독은 커리 수비를 위해 다비온 미첼을 투입합니다. 이는 커리가 아닌 다른 선수의 슈팅으로 이어졌지만 케번 루니가 버티는 골스는 공격 리바를 장악했고 오늘도 루니의 든든한 국밥 리바운드는 엄청난 힘이 되었죠. 이 무렵 허더의 심각한 야투 난조는 충격적인 수준이었고 선수들의 움직임이 둔화된 킹스의 공격이 정체되는 동안 루니의 국밥 리바운드는 식을 기미가 없었습니다. 삼 쿼터 킹스 선수들의 파울 관리는 이 쿼터와 크게 상반되었고 이런 흐름은 그들에게 너무나 좋지 않았죠. 우리 시대의 로드맨 루니의 퍼포먼스로 격차가 벌어지는 사이 페이튼 이 세는 멋진 블록을 통해 상대 기를 꺾어버렸고 직전 블록을 당한 머레이의 야투는 림을 빗나갑니다. 더 이상 밀리면 안 되는 킹스는 조던 풀의 수비를 파고들었지만 스테픈 커리가 driving 레이업을 올려놓았고 벤치에서 쉬고 나온 팍스가 삼 점을 터뜨리자 스테픈 커리가 라일스의 수비를 간단히 지워버립니다. 골스의 분위기가 최고조였던 순간 조던 풀의 오펜스 파울은 아쉬운 타이밍에 나왔으나 키건 머레이도 쓸데없는 루즈 볼 반칙을 범하며 스테픈 커리에게 자유투를 헌납합니다.
쿼터 막판 말릭 몽크는 상대의 박스아웃이 안 된 점을 활용하며 자칫 크게 넘어갈 뻔한 흐름을 수습해봤지만 기복에 시달리던 클레이 탐슨이 경이로운 사 점 플레이를 만듭니다. 데이비스의 지나친 수비 열정이 자초한 장면이었고 결과적으로 골든스테이트는 삼 쿼터를 무려 삼십오 대 이십삼으로 장악하며 약속의 삼 쿼터를 만드는 데 성공했죠. 이제 십 점 차로 앞서 나가게 된 원정팀, 삼 쿼터에 넘어간 기세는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사 쿼터에서도 루니의 미친 공격 리바는 계속되었고 이런 양상은 열세에 놓인 홈팀에게 큰 악재였습니다. 말릭 몽크의 야투마저 점점 식어가는 동안 코트를 지배하던 커리는 몽크 앞에서 미드레인지 점퍼를 성공시킵니다. 킹스에는 이렇다 할 해결사가 보이지 않았고 따라가는 팀에게 절실한 외곽 지원이 사라진 상황 속에 부쩍 존재감이 줄어든 팍스의 크로스 패스는 턴오버로 끝납니다. 반면 커리는 무리한 삼 점보다는 이 점을 통해 득점을 쌓아나갔고 이미 홈팀 선수들의 사기는 크게 떨어져 보였죠. 물론 아직 남은 시간을 감안하면 골스가 안심할 수 없는 시점. 킹스는 팍스의 점퍼로 힘겨운 추격에 나서봤으나 스테픈 커리가 멋진 더블 클러치로 응수하더니
Curry with Murray on him. Three-pointer. Puts it in! Oh, Steph Curry from way downtown.
상대에게 비수를 꽂는 삼 점 슛을 터뜨립니다. 키건 머레이에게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는 커리. 사 쿼터 두 팀의 경기력 차이는 매우 컸고 접전이 예상되던 승부는 어느새 이십 점 차 게임으로 바뀌어갑니다. 시즌 내내 원정 경기력이 최악이었던 골든스테이트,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경기에서는 달랐습니다. 자비가 없던 커리는 또 하나의 삼 점을 추가했고 이 장면은 골든스테이트의 이 라운드 진출을 확정짓는 순간이었죠. 승리를 확신한 커리의 표정은 매우 밝았고 팍스의 에어 볼은 킹스의 시즌 아웃을 상징했습니다. 두 팀에게 남은 시간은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스테픈 커리가 오십 득점 고지를 점령한 반면 패배를 직감한 팍스의 표정은 크게 굳어버렸죠. 그렇게 두 팀의 꿀잼 시리즈는 이대로 종료되었습니다. 원정 칠 차전의 극심한 부담감을 가볍게 이겨낸 골스는 예상 외의 가비지 승리를 통해 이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으며 많은 팬들이 기대하던 LA 레이커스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압도적인 리바를 과시한 케본 루니 등 여러 선수들의 활약이 있었지만 오늘 가장 눈에 띈 선수는 역시 오십 득점을 폭격하며 자신의 플레이오프 득점 기록 경신은 물론 NBA 플레이오프 칠 차전 최다 득점 기록을 세우며 칠 차전을 접수하는 슈퍼스타가 무엇인지 보여준 스테픈 커리였습니다. 한편 모두의 예상을 깨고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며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한 새크라멘토에게도 박수를 보냅니다. 영 승 이 패로 몰리며 골스의 종말이 예상되기도 했던 시리즈 초반. 그러나 우리가 잠시 잊고 있던 것이 있었으니 골든스테이트에는 NBA 최고의 슈퍼스타가 존재했습니다.